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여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땅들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들을 드리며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고 아람 왕에게 돌리고 유다 사람 엘랏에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 엘랏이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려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국 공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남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의 이야기입니다. 아하스의 아버지 요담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물론 요담 또한 산당을 제거하지는 못하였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 아, 요담과 달리 아하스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하스는 남유다의 왕이었지만 오히려 북이스라엘 왕들의 가증한 우상숭배의 길을 걸었습니다. 아하스는 이방 민족의 더러운 풍습을 따라 자기 자식을 불에 태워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악행도 저질렀습니다. 아하스는 이전 왕들의 부족한 부분이 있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라고 하였는데 아하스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산당과 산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서 직접 이교 제사를 드리고 분향하였습니다. 이런 아하스는 아마도 수없이 많은 우상 숭배의 제사를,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아하스를 보면서 그가 하나님을 기억하기나 했었는가라는 의문을 품게 합니다. 아하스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요담이 여호와 하나님을 정직히 앞에서 정직히 행했던 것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 산당의 제사와 우상 숭배를 선택하였습니다. 아하스가 어떤 이유에서 우상을 섬겼는지 그 특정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가 우상 숭배, 어, 우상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어, 우상 숭배하는 것이 자기에게 더 유익이 된다고 생각해서였을 것입니다. 아하스의 선택의 기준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하스가 아하스의 선택의 기준은 하나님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선택의 기준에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두고 선택한 것입니다. 아하스, 사람들은 아하스와 같이 선택의 기준에 자기 자신을 두고 각양각색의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기준에 두고 각양각색의 선택을 한다 하여도 그리스도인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은 선택의 기준에 자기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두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유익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하스가 다스리는 남유다 예루살렘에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의 연합군이 쳐들어와 포위하였습니다. 당시 아하스는 이들의 연합군을 이겨낼 힘이 없었습니다. 이때 아하스는 위기를 느끼고 하나님께 돌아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과 왕국 공간의 재물을 털어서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내며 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이에 앗수르의 왕이 아하스의 청을 듣고 곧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였고 아람의 백성을 사로잡고 아람의 왕 르신을 죽였습니다. 겉으로 보면 앗수르의 도움으로 아하스가 위기에서 탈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남유다는 앗수르의 종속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방으로 세력을 확장하려는 앗수르 왕에게 발판을 마련해 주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앗수르 왕에게 남유다가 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 마음껏 전쟁을 일으키고 땅을 차지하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됩니다.
아하스는 섬겨야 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고 의지해야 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아하스는 이방의 우상과 하나님 중에 우상을 선택하였고 아하스는 앗수르의 왕과 하나님 중에 앗수르의 왕을 선택하였습니다. 아하스는 선택의 결과로 자신과 모든 유다 백성이 멸망의 길로 향하게 하는 가게 하였습니다. 아하스와 남유다에게 닥친 이 위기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회복하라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예고하시면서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촉구하라고 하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을 섬기길 마음조차 없는 아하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회복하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남, 남유다의 이스라엘의 선대의 많은 왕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기도 하였고 산당을 제거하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는 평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현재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느냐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현재 지금 하나님의 신앙이 어떤가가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돌아보면 백 년에 넘는 우리의 교회도 돌아보면 많은 좋은 신앙의 선배가 있었고 본받을 만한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가입니다. 또 과거에 나의 신앙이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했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을 잘 섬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현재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가, 내가 오늘 현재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는가가 중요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더욱더 친밀한 날이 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 나가야 하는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하스 왕을 통하여서 과거에 누군가의 신앙이 아니라 오늘 나의 신앙이 중요하고 과거의 나의 신앙이 아니라 오늘 나의 신앙이 중요하다 말씀하여 주시니 우리가 오늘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과 더 친밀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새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더 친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섬기기에 마음을 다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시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각자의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성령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 기도해오는 교회와 교회의 환우들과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과 그리고 우리 예천교회가 이 땅 가운데 예천 지역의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와 그리고 어, 세계의 곳곳에 복음이 전해지는 선교 사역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